신도 D400 RADF 2차 스마트 롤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. doranblue 스마트 롤러를 보시면 안쪽에 정품 one-way 베어링 역할을 해주는 one-way 베어링이 내장되어 있습니다. 이 one-way 베어링은 100만 장 이상 사용해도 종이 걸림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정품 롤러에서 저희 스마트 롤러로 교체 시 정품 one-way 베어링은 빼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급지가 밖으로 빠지지 않도록 틈에 홈을 내주었습니다. 스마트 롤러의 가장 큰 장점이자 특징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두 번째 장 종이부터는 2차 급지와 역전 급지 사이에 종이를 미리 올 수 있게 도와주어 misfeeding 확률을 줄여준다는 점입니다. 신도 D400 RADF 2차 정품 급지를 doranblue 스마트 롤러로 교체하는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Snap ring 빼주시고요. 정품 one-way 베어링 제거합니다. 급지도 제거해 주시고요. 이 snap ring 빼주시고요. 기어 옆에 snap ring은 제거합니다. 그리고 기어에 있는 핀 제거하고요. D400 스마트 롤러는 제품 교환 시 정품 부품이 이렇게 빠지게 되면서 1차 축과 2차 축이 맞지 않아서 이 오링을 먼저 장착을 해줍니다. 그리고 기어는 정품에서는 이렇게 넣었는데 스마트 롤러를 교체할 때는 반대 방향으로 넣어주세요. 그리고 스마트 롤러 넣을 때는 one-way 베어링이 먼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Snap ring 껴주시고요.
이렇게 다 되었습니다. 그리고 복사기에 이 틀을 장착하실 때 저희가 기어를 반대로 넣었잖아요. 이 기어의 튀어나온 부분이 플라스틱의 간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진과 같이 모서리 부분을 니퍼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